안녕하세요. 설명요정부마입니다. 이번 시간은 UFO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중국 공항을 폐쇄시킨 의문의 UFO에 관하여 이야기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부마 스튜디오의 브루님께서 제보해주신 삼각편대 UFO를 분석할 예정이니 미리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의 제작자 설명요정 부마는 저공 비행하는 UFO를 지인과 함께 목격하여 외계인이 실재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증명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추측과 가정이 포함되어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0년 7월 7일 중국 항저우 샤오산 공항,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물체 UFO가 출현하여 오후 8시 45분부터 9시 41분까지 약 1시간 동안 공항이 폐쇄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18대의 항공기가 정상 운행에 차질을 빚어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불편을 겪었다고 합니다. 당시 UFO를 목격한 승무원에 따르면 이상한 빛을 육안으로 목격했지만 레이더에는 잡히지 않았으며 관제탑의 교신 시도에 어떠한 답도 없었다고 합니다. 일대의 주민들도 이 미확인 비행물체를 목격했는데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컸고 강력한 빛을 발산했다며 비슷한 증언을 내놓았습니다. 일부 목격자들은 당시 UFO가 정지 상태로 있었다고 합니다. UFO에 의해 공항이 폐쇄된 이 믿을 수 없는 사건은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되었고 중국 민간항공총국 CAAC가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러나 약 3주 뒤 베이징의 경화시보는 전문가들이 현장을 조사한 결과 해당 비행물체가 외계인과 관련되었다는 어떠한 증거도 찾지 못했으며 착륙 중이던 비행기에 태양빛 등이 반사된 것을 착각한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이렇게 레이더에 잡히지도 않고 교신도 되지 않았으며 비정상적인 빛을 발산하는 비행물체가 착륙 중이던 비행기였다는 조사 결과는 중국 당국이 무언가 숨기고 있다는 석연치 않은 의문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세 달 뒤인 2010년 10월 5일 중국 내몽골 자치구 바오터우 공항에서 동쪽으로 4km 떨어진 지점에 다시 한번 미확인 비행물체가 출현합니다. 샤오산 공항의 사건과 마찬가지로 관제탑에서는 군용기이거나 개인 항공기일 것으로 생각하고 교신을 시도했으나 이루어지지 않았고 항공기와의 충돌을 우려해 공항을 폐쇄하게 됩니다. 샤오산 UFO와 조금 다른 형태였으며 목격자들은 해당 물체에 대해 이상한 물체가 하늘에서 빛났고 곧 무언가 쫓아가듯 빠르게 서쪽으로 사라졌다 라고 증언했습니다. 다시 한번 UFO로 공항이 폐쇄되는 사건이 일어나자 시민들은 불안과 공포에 휩싸였으며 세계의 이목이 다시 집중되었습니다. 그러나 CAAC는 차이나 데일리를 통해 UFO의 정체를 밝혔지만 군사적인 문제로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UFO 사진 어딘가 조금 이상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카메라 노출을 늘려 달리는 자동차를 촬영한 것입니다. 상당히 유사하지 않나요? 다음 사진은 카메라 노출을 늘려 비행기를 촬영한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오터우 공항의 UFO는 항공기의 beacon light를 장노출 촬영한 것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제 추측처럼 중국 내에서도 바오터우 공항의 UFO는 중국이 독자 개발한 쌍발엔진 전투기 JH7이거나 비밀리에 개발 중인 신형 전투기일 가능성이 크다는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바오터우 공항의 UFO가 정말 민간인도 추측할 수 있는 노출값에 의한 결과물이라면 카메라를 다루는 중국 기자들이 이런 허술한 조작에 속은 것일까요? 공항이 폐쇄되었다는 사실에 기반해서 네 가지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샤오산 UFO는 일반 비행기를 착오한 것이고 바오터우 UFO는 군용기를 착오한 것이다. 둘째, 두 사건 모두 진짜 UFO가 나타난 것이다. 셋째, 두 사건 모두 군용기 시험 비행을 착오한 것이다. 넷째, 샤오산 UFO는 진짜였고 바오터우는 연막작전이었다. 네 번째 가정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2010년 7월 나타난 샤오산 공항의 UFO는 진짜였고 중국은 목격자들의 증언과 근접 촬영 등으로 외계 기술에 관한 단서를 획득합니다. 해당 사건에 관해 미국 등의 타국의 관심이 높아지자 이를 희석하기 위해 세 달 뒤인 10월 바오터우 공항에 JH7 전투기를 띄워 UFO에 의한 공항 폐쇄라는 자작극을 만들고 노출값을 조정한 매우 허술한 UFO 사진을 고의적으로 확산시켜 결국 두 공항을 폐쇄시킨 UFO는 모두 전투기였다는 여론을 만들어 샤오산 공항에 나타났던 진짜 UFO를 은폐한 연막작전이라는 가정입니다. 이후 이를 뒷받침할 만한 사례가 나타납니다. 2017년 5월 파리 외곽에서 촬영된 UFO입니다. 샤오산 공항에 나타난 UFO와 상당히 유사한 형태인데요. 지상으로부터 그리 높지 않은 곳에 마치 못을 박은 것처럼 정지해 있고 정체를 알 수 없는 빛을 지상으로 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호위선을 연상시키는 UFO도 함께 있습니다. 중국 공항을 폐쇄시킨 UFO. 과연 그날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말 지구 밖 외계인이 타고 온 우주선이었던 것일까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부마 스튜디오의 브로님께서 제보해주신 삼각편대 UFO를 분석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